웃어라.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. 울어라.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.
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? 다른 사람들한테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설명하는 거예요. 왜? 그 일을 실패했을 때 자기가 못난 사람이 안 되려고.
20대, 30대의 젊은 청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. 원장님 있잖아요. 지금 요즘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요, 내 가슴을 뛰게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이건 내 꿈이 아닌가 봐요. 내 가슴을 뛰게 하지 않는데요, 이 일이. 그래서 이건 꿈이 아니라서 나는 여기를 떠나서 가슴 뛰는 일을 계속 찾아다닌대요. 그래서 내가 그래서 죽을 때까지 찾아봐라. 찾아지나.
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무슨 마음이 중요해요? 그 마음 수없이 가졌어요.
여러분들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여러분들은 안 변해. 원래 인간은 잘 안 변해. 참 변하기 힘들어.
생각만 갖고 있으면 됩니까? 야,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야죠. 잠 줄여야 돼. 누워만 있으면 뭐가 들어오냐고.
어떻게라 하는 이 세 글자를 자기 머리에서 가감하게 버리는 사람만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.
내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면 안 된다. 그걸 벗어나서 최선을 다해야 돼.
집에 가서 선포를 하십시오. 자기의 의지를 표출하십시오. 의지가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내가 진정 그 의지가 있다면 1년 동안 인터넷 끊으세요. 핸드폰 치우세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십시오. 그리고 안 되면 좌절하십시오. 좌절하십시오. 성공의 반대는 뭡니까? 실패입니까? 도전하지 않는 거죠. 다 알지 않습니까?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죠. 왜 도전 안 하십니까?
진짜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
댄스 포지션에 욕심을 낸 이유가 뭐야?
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위기인 것을 모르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.
그냥 안 들려. 크게 씩씩하게 얘기해봐. 네.
그보다 더 큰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
터치라는 노래가 좋길래 그냥 선택했습니다.
위기인 걸 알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더 큰 위기입니다.
너가 선택했으면 자신 있게 해야지.
그냥 뭐 여러 번 자신에 대해서 돌아볼 생각도 없고 미래도 생각도 없고 내가 얼마만큼 소중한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내가 내 인생에서 지금 정말로 황금시기인지 그런 거 몰랐어요. 여러분 부모님이 아버지가 니네 엄마가 너 낳았을 때 나왔다고? 세상을 얻은 줄 알았어요. 세상을. 그렇게 소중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 부모한테 여러분은 세상 누구보다도 소중해. 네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. 네 어렸을 때 꿈이 있었잖아. 꿈 이런 거 다 버리고 꿈을 하나도 못했다 이거야. 주머니에 돈만 있으면 뭐하냐. 내 통장에 돈만 있으면 뭐하냐. 내 생활은 삶이 없는데 내가 과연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. 생각해 보십시오. 어렸을 때 꿈은 다 없어지고 초라한 오늘 상황이 있는데 다시 하시는 거예요. 하다 보면 좀 힘든 점도 있겠지. 짜증도 좀 나겠지. 하지만 극복하셔야 돼요. 할 수 있어요. 뭐라고? 나에게 천재일우의 기회가
11등 연습생은 얼버넉스 김민주 연습생.
당신들이 느낄 수 있는 행복을 느끼게 해줘야 돼.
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으면 이 두 개를 다 가질 수는,
맞아요, 그건.
그건 없겠더라고.
중요한 건요. 꿈이라고 말해놓고 건드리지 않으면 계속 꿈이야. 꿈이라고 말해놓고 바로 실행하면 꿈은 뭐다? 더 이상 꿈이 아니고 현실이다. 여러분, 꿈자를 가슴속에 오래 두지 마십시오. 바로 현실로 전환시켜버리세요.
꿈이 커야 그 조각도 크다고 했습니다. 제 목표 등수는 언제나 1등입니다.